우리는 누구나 열심히 살고 싶어 합니다. 아침부터 바쁘게 움직이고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애쓰며 가족을 위해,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면 잘 살고 있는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렇게 바쁘게 사는 삶이 진짜 중요한 것을 놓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사는 것 같지만 마음은 지치고 노력은 하는데도 허무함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마치 파도 위에 생긴 거품처럼 금방 사라지는 것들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안에서는 무너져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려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어떤 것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사람들은 바쁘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라 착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바쁘게 살아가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정신없이 하루를 시작하고 시간에 쫓기듯 일과를 소화하고 집에 돌아와서도 해야 할 일들을 끝없이 처리합니다. 그렇게 하루를 마치고 나면 피곤함 속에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오늘은 열심히 살았구나. 하지만 정말 그런 걸까요? 바쁘게 살았다는 것이 곧 의미 있게 살았다는 증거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흔히 바쁠수록 좋은 것이고 일이 많을수록 내가 중요한 사람이라는 착각 속에 살아갑니다. 남들보다 할 일이 많다는 것을 자랑처럼 말하고 쉴 시간이 없다는 것을 부러움의 대상처럼 여깁니다. 그러나 그렇게 바쁘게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은 점점 피곤해지고 관계는 소홀해지고 신앙은 뒤로 밀려납니다. 매일 바쁘게는 사는데 마음은 자꾸만 메말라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종종 느낍니다. 그리고 그럴 때조차 요즘 너무 바빠서 그럴 수밖에 없어 라고 자신을 위로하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바쁘다는 이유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고 예배의 자리를 잃어가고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놓치고 있다면 그 바쁨은 오히려 영적인 위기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계셨고 끊임없이 요청을 받으셨지만 아무리 바쁜 중에도 혼자 조용한 곳에 나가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때로는 군중을 떠나 하나님 아버지와의 깊은 시간을 먼저 지키셨습니다. 이것은 바쁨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문제는 바쁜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으로 연결되지 않을 때입니다. 하루를 정신없이 보내고 나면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었는지조차 모를 때가 많습니다. 사람들과의 대화는 많았지만 하나님과의 대화는 전혀 없었던 하루가 반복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바쁨이 쌓이고 삶이 무거워질수록 우리는 어느새 하나님 없이도 하루를 살아가는데 익숙해지고 맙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도 실상은 하나님 없이 움직이고 하나님 없이 결정하고 하나님 없이 일정을 채워가고 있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신앙은 바쁘지 않은 사람의 여유로운 선택이 아닙니다. 오히려 바쁘게 살아가는 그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는 의지이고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연결된 시간을 지켜내려는 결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끝없이 움직이며 많은 일을 이루는 것을 보시기보다 오늘도 그분과 함께 걷고 있는지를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바쁨은 결국 허무함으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루는 아무리 단순해 보여도 그 안에 생명과 평안이 있습니다. 혹시 오늘 당신의 삶도 너무 바빠서 하나님을 뒤로 미루고 있지는 않습니까? 해야 할 일이 많다는 이유로 기도의 자리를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람들과의 약속은 지키면서도 하나님과의 약속은 미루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바쁘게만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이 곧 잘 사는 삶이라는 착각 속에 빠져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이 바쁜 일정 속에서 멈춰서서 다시 그분을 바라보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진짜 잘 사는 삶은 하나님 없이 열심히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입니다. 그분과의 동행이 없는 열심은 결국 거품처럼 사라지지만 하나님과의 동행 속에 있는 삶은 영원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내가 바쁘게 살고 있다는 사실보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 걷고 있는지의 여부가 진정한 신앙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바쁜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이것이 진짜 잘 사는 삶입니다.
우리가 바쁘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라 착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둘째, 사람들은 많이 가져야 안전하다고 착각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가지려고 합니다. 더 좋은 집, 더 많은 돈, 더 안정적인 직장, 더 좋은 조건의 삶을 위해 노력하고 애씁니다. 그리고 그렇게 무엇인가를 손에 넣을수록 마음이 편해질 것 같고 미래가 더 안전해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지금 불안한 건 가진 게 없기 때문이라고, 더 벌고 더 쌓으면 마음이 든든해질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 많이 가져도 마음이 여전히 불안한 사람이 있고, 오히려 가진 것이 늘어날수록 그것을 잃을까 더 걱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결국 진짜 안전은 소유의 크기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나오는 부자 청년도 이와 비슷했습니다. 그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율법도 잘 지켰고 사람들에게 칭찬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가진 것을 나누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을 때 그는 결국 근심하며 돌아섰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가 가진 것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많은 것을 가졌기에 오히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망설이게 되었고 끝내 순종하지 못한 채 돌아선 것입니다. 그에게는 많이 가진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데 방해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정말 안전해지고 싶다면 물질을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모든 것을 보장해주고 부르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떠나야 했고 그 여정은 불확실하고 두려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신뢰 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삶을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진짜 의지해야 할 것은 통장 속의 숫자나 내가 쌓아놓은 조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이야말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유일한 힘입니다. 현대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합니다. 더 가져야 더 안전하다고, 가진 것이 없으면 불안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늘보다 내일을 걱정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고, 공중의 새와 들의 꽃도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얼마나 가졌느냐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느냐입니다. 가진 것으로 안전하려고 하면 끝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면 가진 것이 많든 적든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내 마음이 자꾸 불안하고 흔들린다면 내가 무엇을 붙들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진짜 안전은 쌓아놓은 물질이나 준비된 계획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신다는 믿음, 그분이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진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많이 가지는 삶보다 그분을 신뢰하는 삶을 더 기뻐하십니다. 내가 지금 누구를 의지하고 있는지, 무엇에서 평안을 얻고 있는지를 돌아볼 때 우리는 이 착각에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진짜 안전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우리가 많이 가져야 안전하다고 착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셋째, 사람들은 문제가 없는 삶이 복된 삶이라 착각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문제가 없고 아프지 않고 일이 잘 풀리는 삶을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이 생기면 불행하다고 여기고 고난이 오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는가라는 생각부터 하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조차도 때로는 하나님을 믿고 잘 살아보려 했는데도 계속해서 어려움이 찾아오면 마음속 깊이 낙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문제가 없을 때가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가 진짜 복이라고 말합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고자 하루 3번씩 기도했고 결국 그 믿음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많은 사람이 보기에는 억울한 일이고 너무나 큰 고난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사자굴 속에서 다니엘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났고 다니엘은 오히려 더 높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고난이 없어서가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다니엘의 삶은 복된 삶이었습니다. 요셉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형들에게 버림받고 노예로 팔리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까지 갇히는 삶이었습니다. 외적으로 보면 절대 복된 삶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의 인생 가운데 계속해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고 말합니다.
요셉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결국 그 모든 고난을 지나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졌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은 요셉을 다듬으셨고 훈련시키셨으며 마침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으로 세우셨습니다. 이처럼 고난이 없어서 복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복된 것입니다. 문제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믿는 사람도 아플 수 있고 가난해질 수 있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그 고난은 헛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반드시 의미 있게 쓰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문제 없는 삶보다 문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삶을 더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고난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힘든 일이 생기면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평온한 삶을 꿈꾸곤 합니다. 그러나 고난 없는 삶은 믿음을 깊게 만들지 못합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붙들 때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더 깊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문제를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손길을 더 가까이 느끼고 다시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시려는 사랑의 방법입니다. 혹시 지금 내 삶에 문제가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우리를 다듬으시고 성장시키시고 준비시키십니다. 겉으로는 고통처럼 보여도 그 안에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복은 고난이 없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때에 온다는 사실입니다. 문제 없는 삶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믿음의 사람에게 주어진 진짜 복된 길입니다. 우리가 문제가 없는 삶이 복된 삶이라 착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넷째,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착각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눈에 보이는 것에 너무 쉽게 마음을 빼앗깁니다. 겉으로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 눈앞의 성공과 성취, 다른 사람보다 앞서 있는 삶의 조건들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보이는 결과에 기뻐하고 지금 손에 잡히는 현실 때문에 낙심합니다. 믿음의 길을 걷고 있다고 하면서도 정작 눈앞의 일들에만 마음을 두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 세상은 잠시이고 진짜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말라고 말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를 보면 이 땅에서 잘 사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부자는 좋은 옷을 입고 매일 호화롭게 잔치를 벌이며 살았고, 나사로는 그의 문 앞에서 헌옷을 입고 상처투성이로 살아갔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부자가 복을 받은 사람 같고 나사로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죽고 난 뒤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부자는 고통 가운데 있었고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서 위로를 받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도덕 교훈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삶의 모습이 전부가 아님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줍니다. 사도 바울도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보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많은 고난을 겪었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으며 매맞고 쫓겨다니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린도후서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그는 이 땅의 고난에 마음을 두지 않았고 눈앞의 형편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가 바라본 것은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였고 그 소망이 그를 끝까지 붙잡아 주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보이는 것만을 말합니다. 좋은 집, 좋은 직장, 안정된 노후, 남들과 비교해 뒤처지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결국 사라질 것들입니다. 아무리 많이 가져도 죽음 앞에서는 모두 놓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존 스토트는 그의 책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눈에 보이는 세계가 전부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결국 죽음 앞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믿는 사람은 죽음 이후의 세계를 바라보며 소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이 말처럼 우리는 지금 보이는 세상을 위해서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당장은 손에 잡히지 않더라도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삶이 진짜 복된 삶이고 지금 이 땅에서 누리는 것보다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죽음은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 있을 수 있고 준비된 자만이 그 이후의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만 집착하지 말고 보이지 않지만 확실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의 사람은 언제나 눈에 보이는 것 너머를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람들이 자주 빠지는 착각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바쁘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라고 믿고 많이 가져야 안전하다고 생각하며 문제가 없는 삶이 복된 삶이라고 여기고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여기는 마음은 겉으로 보기에는 자연스럽고 타당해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잘못된 기준일 수 있습니다. 이 착각들이 무서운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없이도 괜찮다고 느끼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진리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 말씀하십니다. 착각 속에 머무르지 말고 진짜 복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붙들고 있는 삶의 기준이 무엇인지 돌아봐야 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생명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내가 바쁘게 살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만족하고 있다면 지금이 멈춰서야 할 때입니다. 많이 가진 것에만 마음을 두고 있다면 지금이 하나님을 다시 의지해야 할 때입니다. 문제 없는 삶만을 바라고 있다면 지금이 고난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 걷기를 배워야 할 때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고 있다면 지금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진리는 늘 단순하고 분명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하나님께 순종하는 걸음이야말로 우리가 붙들어야 할 진짜 기준입니다. 이 기준으로 다시 돌아올 때 우리의 삶은 착각이 아닌 진리 위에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진리의 길로 돌아서기를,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생각을 조용히 비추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 삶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바쁘고 복잡한 일상 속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많이 가졌는지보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를 먼저 점검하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없는 삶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리게 하시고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하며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방향이 바뀌게 하시고 착각이 아닌 진리 위에 굳게 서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이 세상을 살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